이곳에 최대 캠핑지.
약 5km 앞 우회전하세요.
앞에 큰 강이 흐르고 산세가 아주 기똥찬 강원도입니다. 화장실 깨끗하고요. 언제나 가도 꽝 없는 그런 노지 캠핑지. 이렇게 일렬로 쭉 캠핑을 즐기십니다. 아, 진짜 이거 기똥차다. 최고의 노지 캠핑지라 할 수 있는 이곳. 야, 여기가 이렇게 좋아졌네. 쭉이네, 쭉. 32개의 데크가 있는 이런 최고의 노지 캠핑지입니다. 32개 데크가 있는 이런 노지 캠핑지. 차 갖고 오셔서 차박이 가능하고, 텐트 갖고 오시면 텐트를 칠 수 있고, 아, 공원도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봉주릅니다. 와, 진짜 날씨 좋다. 아, 이제 더워. <laughs> 시원한 강원도로 가야 됩니다. 아, 이곳은 이곳의 최대의 캠핑지.
약 5km 앞 우회전하세요.
아, 앞에 큰 강이 흐르고 산세가 아주 기똥찬 강원도입니다. 화장실 깨끗하고요. 언제나 가도 꽝 없는 그런 노지 캠핑지. 낚시할 수 있고요. 수영할 수도 있는 그런 곳이고요. 주변에 데크로 잘 돼 있어서 공원을 마실하기 정말 좋은 그런 곳입니다. 자, 강원도의 최고의 노지 캠핑지입니다. 전 그렇게 생각하네요. 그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시골은 조용하네. 진짜 시골 와가지고 살고는 싶은데 너무 조용하니까. <laughs> 저는 북적북적한 데가 좋긴 한데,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바깥에 나와서 맑은 공기 쐬고 눈 힐링하고 가면 아, 정말 좋더라고요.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노지 캠핑 뭐 다른 게 있습니까? 좋은 곳에 가서 그곳 음식 맛있게 먹고 즐기면 최고 아닐까 싶습니다. 이곳도 먹을 음식이 아주 많은 그런 곳이에요. 즐기기에 좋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 다른 거보다도.
그리고 아직도 그게 하려는지 모르겠다. 행글라이더가, 행글라이더 맞나? 패러글라이딩?
패러글라이딩.
패러글라이딩이 참 위에서 떨어지는데 밑에서 소주 한 잔 딱 먹으면서 강물을 보며 떨어지는 걸 보면 힐링되더라고요. 자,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자, 평창의 최고의 노지 캠핑지 바위공원으로 왔습니다. 예전에 저는 여기를 이렇게 공사하기 전부터 왔었거든요. 그때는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진짜 여기 너무 좋고요. 지금 다슬기를 잡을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항상 다슬기 잡을 때는 구명조끼 입고 잡으셔야 된대요. 현수막이 아주 크게 걸려있네요. 이곳은 공원 내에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우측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곳곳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십니다. 와, 저 강가 앞으로, 예전에는 저 앞으로 안 들어갔는데, 와, 지금은 이제 저 앞에서 이렇게 노지 캠핑을 <laughs> 하시네.
음, 꽉 찼네.
오늘 평일이에요. 아, 오늘 선거날이구나.
음,
선거날인데 오늘부터 연휴를 하시나 봐요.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화장실이 있고, 요 앞에서 차박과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유, 차가 꽉 찼네.
찼다, 진짜.
<laughs> 자, 저쪽으로 한번 가서, 여기는 걸어 다닐 정도의 거리가 아니에요. 되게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일렬로 쭉 캠핑을 즐기십니다. 아, 진짜 여기 기똥차다. 강원도의 노지 캠핑지, 최고의 노지 캠핑지라 할 수 있는 이곳 평창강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곳이라서 더욱더 멋진 이곳입니다. 앞에 이렇게 길이 있어서 운동하시기 좋고, 산 밑에 데크가 있어서 더욱더 좋은 그런 곳입니다. 대한민국의 최고! <laughs> 자, 보면서 즐기십시오. 너무 좋다. 그치?
와, 꽉 찼다.
너무 좋다. 흐뭇합니다.
야, 여기가 이렇게 좋아졌네. 쭉이네, 쭉. 야, 기똥 찹니다. 자, 여기는 평창강 앞에서 캠핑을 즐기는데요. 이 평창 노지 캠핑지는 이렇게 옆에 차를 갖고 오셔가지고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과 데크가 수십 개가 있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저도 여기를 노지 캠핑 리뷰를 많이 했지만 평창에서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곳으로서 최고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이제 나가는 길과 들어가는 길이 있고요. 와, 이거 무슨 나무야? 하얀 게? 오, 희한하다. 조경수가 이쁘네.
이쁘네.
꽃도 아닌데? 이게 허연해. 꽃인가? <laughs> 자, 왼쪽에도 이렇게 공원이 크게 있어요.
신가?
이게 이제 새로 조성되어 있는 공원인데, 차를 갖고 와가지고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데는 이 우측에 지금 한 바퀴 본 그쪽이고요. 안으로 좀 더 들어가면 바위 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쪽 앞으로 데크가 한 수십 개가 있어요. 그 수십 개 데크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정말 좋죠, 여기. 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여기 와이파이도 터졌는데 지금 어떨런지. <laughs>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주차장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쪽은 패러글라이딩 협회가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패러글라이딩을 태우고 올라가서 저 위에서 패러글라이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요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왼쪽에도 공원이 잘 조성이 돼 있어요. 어차차차차차. 이렇게 쭉 공원이 조성이 돼 있고 저 위에는 또 다리가 있어 가지고 저 반대쪽 데크로 넘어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제 데크가 쭉 연결이 돼 있어 가지고 노지 캠핑을 즐기기에 너무 좋은 곳이죠. 아, 진짜 좋습니다. 데크가 한 수백 개는 있는 것 같네. 와, 이렇게 공원 내에 이렇게 나무도 아주 많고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 앞에는 평창강이에요. 평창강이 있어가지고 저 앞에 다슬기 잡는 분들 계시죠. 다슬기가 엄청 많기 때문에 여기 다슬기 잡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데크길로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는 저런 산책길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야, 예전에 전 처음에 캠핑 와가지고 이 평창을 이 바위공원에 놀러 와가지고 처음 시작을 했는데, 와, 진짜 좋습니다. 여기는 바위공원이 바위가 다 뜻이 있는 것 같아. 아, 데크 있지, 옆에 테이블 있지. 그러니까 더 인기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지자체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데크에서 오래 장박 알박기 이런 거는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큰 나무 밑에서 이렇게 멋진 공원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이런 곳. 데크가 이게 몇 개야. 이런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 개수대가 있는데요. 개수대 물이 나오나? 볼게요. 어휴, 아우, 개수대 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아, 너무 좋다. 알박기가 있나 본데. <laughs> 아, 이 맑은 공기 마시면서 풀도 딱 깎아놔가지고 이게 작업을 하시네. 잔디 작업도. 깨끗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고요. 늘 큰 캠 하셔가지고 이 바위공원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아, 정말 좋습니다. 이게 몇 개인지 궁금하다. 지금 여기 17, 18, 19 쭉 있는데 한 30개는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멋진 캠핑지가 있습니다. 이곳 안 놀러 오시면 정말 섭하죠. 장비 뭐 많이 필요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테이블, 의자 있으니까요. 뭐 텐트나 가져오셔가지고 캠핑을 즐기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바위공원 안에 이런 노지 캠핑지가 있다는 게 이 지자체에 감사합니다. 평창의 최고의 노지 캠핑지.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기 너무 좋은 그런 노지 캠핑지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야, 화장실은 저 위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 주차장 맨 위에. 그리고 맞은편에 주차장 옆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요쪽 여기 보시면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 30 몇 개네. 28, 29, 30, 31, 32개, 32개, 32개의 데크가 있는 이런 최고의 노지 캠핑지입니다. 똥 찹니다. 진짜 멋있다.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진짜 평창에 감사합니다. 노지 캠핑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늘 클캠하고 본인 쓰레기 본인이 가져가시는 거 정말 부탁드립니다. 하나하나 뭐 안 좋은 게 없어요. 이렇게 계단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자, 화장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I strive just
화장실은 몇 곳이 있어요. 몇 곳이 있는데
And for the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있고요. 아주 깨끗하게 지자체에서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종량제 봉투에다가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 있지만 그래도 본인 쓰레기는 본인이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클릭 하십시오. 자, 이거 평창의 바위공원 한번 놀러 오십시오. 텐트 갖고 오셔도 좋고 차박을 하셔도 좋은 그런 곳입니다. 평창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어요. 정말 멋있는 이곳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 와, 대박입니다. 늘 클캠 하시고요. 더 좋은 거는 아이들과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아요. 이렇게 전망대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자전거 갖고 오시고 아이들과 함께 즐겨보십시오. 자, 강원도의 노지 캠핑지, 그곳에서 가장 좋은 노지 캠핑지가 있는 평창. 평창에 32개 데크가 있는 이런 노지 캠핑지, 차 갖고 오셔서 차박이 가능하고 텐트 갖고 오시면 텐트를 칠 수 있고, 아, 공원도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화장실 크게 있고 깨끗하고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지자체가 관리하는 이 노지 캠핑지에 한번 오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아, 저는 이곳 강추해드립니다. 이곳에 오시려면 조금 일찍 오셔야지 좋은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노지 캠핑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안 바뀌고 오래오래 사용하시려면 클린 캠핑 정말 중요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물맑은 평창 이곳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 다슬기 엄청 나오나 봐요. 감사합니다. 봉주르입니다.